안녕하세요, 쪼개입니다. 제가 오늘 라이더 시간을 가져볼 건데, 특별 추천으로, 조조 선생님을 모셔왔습니다.
와.
자, 조조 선생님은 저를 보조해 주실 거고요.
네.
일단 플레이를 일단 해볼게요. 근데 이 폴이 워낙 렉이 많이 걸려가지고, 지금,
제가
이제 안 걸리네. 이제 안 걸려.
라이더를
아, 제가 올린 그거, 쪼개 라이더 플레이 그거를 제가 너무 못했었죠. 제가 한번 연습을 좀 했어요.
조조 선생이 있잖아요.
예. 조조 선생님 말한 겁니다. 제목 좀 잘합니다.
쪼개보다. 예.
자, 시청자분들, 자, 쪼개님의 목소리와 조조 선생님의 목소리를 구별하시겠나요?
이제
아, 이게 부계정인데, 이제 번개를 로빈이 있거든요. 저 로빈의 좋은 점이 지금 회전이 자연스럽게 잘 돼요.
아이고, 아깝습니다.
회전이 자연스럽게 잘 돼가지고,
제가 좀 도와주겠습니다. 저의 실력을 보십시오.
근데요.
아.
아, 좀! 자, 그거 제가 하는데 지금 조조 선생님이 방해했어요. 야, 잠깐만요. 야, 조조 선생님, 니 이거 100, 한 번만에 100 못 가면 내가 그 유효카드 줄 거 다 뺏어갈 거다.
왜?
내가 니한테 자줄게. 니 한 번만에 100, 니가 방해했잖아.
싫어. 싫어.
해.
아, 예.
하고 싶어가지고 했어. 자, 조조 선생님이 하는 겁니다.
아야, 나 하면 안 돼. 하면 안 된다고.
그래? 알아면 5개 다 안 줄게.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
엄마, 너 실화야. 너 70일 언제 갔어?
자,
누가 가준 거야?
70일 미스터고님이 70일로 가졌습니다. 미스터고님.
미스터 곤?
미스터고님이.
아하.
자, 미스터고님, 미스터고 TV를 보시는 사람들 미스터고님 알 거예요. 자, 바로 광고가면 바로 서브제로 이동해주고. 자, 일단 로딩 중이에요. 좋아요.
자, 이제 서브제로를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있으니까 훈배님에게, 아니, 조조 선생님에게 어떤 단계를 할지 물어보겠습니다.
조조선.
크래스털트 할까요? 아니면 노크엠 할까요? 아니면 파워 드립 할까요?
파워 트립. 아니, 마우.
아, 나우, 드드. 그거 다 두 판씩 하겠습니다. 세 개 다.
저는 못합니다. 아예 안 합니다. 전 지매 못합니다. 니보다.
왕 못합니다.
난 지매 한 번 가면 죽습니다.
저 이거 워낙 못해요, 이 맵을.
대신 니보다는 라이더 잘하지.
제가 이 맵을 워낙 못한다고요.
아하.
선생님.
어디 가비 조조 선생한테.
자, 바로 2단계 넘어가집니다. 노크엠.
노캠. 이게 2단계인가.
예.
왠지 이게
이게 왜요?
나 이거 한 번 1초 가면 바로 죽는다.
이거.
와, 이거 뭐야? 블랙홀이야.
아, 블랙홀.
아, 블랙홀 계속 나오네.
다 순간이동이에요, 순간이동.
아, 순간이동이 뭐야?
아, 선생님이 돼가지고 이걸 모르면 되나?
나 순간이동이 뭔지 몰라. 와, 노래 좋네.
나중에 설명.
노래 좋아. 노래 좋네. 뭐야?
아, 여기 조금 어렵죠. 여기 쉽고.
이거 이름 뭐야?
노크엠.
노? 노?
예.
노?
네, 노크엠.
노?
참고로 여기서 글자 맞으면 죽습니다. 맞죠?
와, 엄청 잘한다.
맞다. 아, 여기, 이 부분 너무 어려워. 나 이거, 여기만 가면 나 자꾸 죽는다. 자장나요. 짜증나는 게 아니라 자장나요, 자장나.
자작나무. 마인크래프트 자작나무야.
아니요, 근데, 제일 섭제로,
아, 여기 이게 제일 재밌는 겁니다.
네, 프레스터.
여기서 해골
아, 뭐야. 이건 솔직히 봐주세요.
나옵니다.
인정합니다. 보스.
난 이 맵이 제일 좋습니다. 빰빰.
저도 마찬가지예요.
해골 다음에 나옵니다. 이제 나옵니다, 해골.
안 나오는데요.
아니, 나중에 나와요.
아, 렉 걸리나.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나온다, 해골.
이까지 왔단 말은 반 왔단 말이에요.
여기 다 나타내고 있잖아. 위에.
제 해골이.
자, 해골 나옵니다.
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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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맛있네. 아, 해골. 이거 왠지 마리오 게임인 것 같습니다.
1-1
1-1 마리오 게임 삐리삐삐리 띠띠띠띠. 마리오 게임 1-2입니다.
1-2 1-2가 더 쉬운 것 같은데.
삐리삐삐삐삐삐삐삐삐.
I can see you.
Continue. Up, jump, up, jump, up, jump, up, up, jump, up.
자, 보스 왔어요.
오, 뭐. 와, 레이저. 레이저. 빵! 빵!
이렇게 클리어하는 거입니다.
끝! 와, 해골이 진짜 못생겼네요.
한 번만 깼어요. 한 번만 해.
해골이 너무 못생겼네.
자, 안녕하세요. 쪼개TV였습니다.